60세 이상 무릎 아프신 분들, 이 제도 모르고 계시면 손해입니다. 무릎이 너무 아픈데 수술비가 부담돼서 그냥 참고 계신가요? 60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나라에서 무릎 인공관절 수술비를 최대 120만원까지 지원해드립니다. 자격 조건은요. 만 60세 이상. 병원에서 인공관절 수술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으신 분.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계층 또는 한부모 가정 지원 대상자이신 분. 이 세 가지에 해당되면 보건소에 신청만 하면 돼요. 수술비, 검사비, 진료비까지 지원되고요. 병원에서 바로 청구하기 때문에 어르신이 직접 처리할 건 거의 없어요. 정말 간단합니다. 단, 수술 전에 꼭 신청하셔야 해요. 수술 끝나고 나서 신청하면 안 돼요. 이런 제도 모르면 손해입니다. 부모님, 조부모님께 꼭 알려주세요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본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세요. 더 많은 복지 정보 원하시면 구독하고 다음 영상도 꼭 챙겨보세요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